안녕하세요. 쉬운도사 김태나입니다. 기도요. 졸리 언니, 봉식이 언니, 아미새 언니, 와이 언니, 러브 언니, 꽃순이 언니, 유 대표님, 제니님, 현아님, 다빈치님, 현주 언니, 다크호스님, 와이키키님, 내 딸 내 새끼님, 꼬꼬님, 혜련이 언니, 주영이 언니, 대구수다님, 가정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게 해주시고 하시는 일 잘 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아미새 언니 안 아프게 해주시고 손자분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에로빠, 양현이 오빠, 에로빠, 미남이 오빠, 바다 오빠, 당찬 하루 오빠, 돌고래 오빠, 비다리 오빠, 영화 오빠, 구세주님, 토리님, 거창님, 따봉님, 승조님, 양수오빠, 정희오빠, 미국속으로님, 진영님, 도영님, 가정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게 해주시고 하시는 일 잘 되게 해주시고 세계평화, 우리나라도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가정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게 해주세요. 빠진 분들 계시면 제가 또 다음에 또 해드릴게요.